예, 오늘 금요일, 토요일입니다. 아, 주일을 잘 준비하는 아, 안식일, 예, 주일 전일이 되기를 예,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또 주일을 준비하는 또 귀한 토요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주일 예비의 날이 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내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서 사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사야서를 쭉 읽으면서 항상 어, 전체적인 그 단락들을 보면서 읽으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 특별히 어, 이사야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예, 유다에 대한 심판과 구원에 대한 내용들이 예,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유다, 특히 이제 시온성에 관련된 아, 예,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읽었으면 좋겠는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그 구조 가운데 일 장부터 오 장까지와 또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그 가운데 육 장이 이사야서, 이사야의 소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소명의 기준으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이사야 전체적인 이 주제, 즉 이, 어, 이스라엘에 대한, 유다에 대한 심판과 또 새로운 약속, 예, 그리고 칠 장부터 그 십이 장까지는 어, 역사적인 이런 그 상황, 어, 아하스 왕과 또 이 팔 장에 보면 느부갓, 저기 앗수르의 침략에 대한 이런 역사적인 이런 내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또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어, 유다를 만들고자 하는 이런 소망들이 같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육 장에 이사야서 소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그 선지 예언서를 보면, 선지서를 보면 먼저 그 소명이 먼저 이렇게 나오는데, 이사야는 육 장에 이렇게 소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왜 육 장에 이렇게 소명이 나와 있을까? 예, 그 핵심적인 내용은, 어, 정말 그, 어, 이스라엘의, 어, 남유다의, 어, 시온성 그렇게 부패되고 또 그렇게, 어, 무질서하고 언약 백성으로 타락한 이런 이 그 남유다를 이제 딱 정리를 하고 새로운, 어, 남유다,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이런 소망들을 전하고 또 그것을 나타내는데, 예, 이사야를 불렀다. 그, 그러면서 그 이사야의 소명이 얼마나, 어, 존귀한 이, 어, 일이고 또 얼마나 어, 정말 쓰임받는 영광스러운 직분인가를 우리가 이렇게 좀 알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에 대한 그, 그 이제 마음들은 어, 그러잖아요. 어, 마음들이 이렇게 툭 이렇게 나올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이 너무나도 엉망으로 살 때, 그 하나님의 속이 참 이렇게 upset 되었을 때, 또 저들이 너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런 하나님의 마음들이 이렇게 쭉 이사야를 통해서 표출되게 되는데요. 그 사 장, 오 장에 보면 사 장은 어, 그 시온성이 참 이렇게 깨끗하게 정결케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말씀이 나와 있고, 또 오 장에 보면 포도원의 이런 이 비유가 나옵니다. 포도원의 비유, 핵심적은 왜 시온성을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가? 하나님께서는 포도원 지기가 되시고, 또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상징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참 포도나무를 <clears throat> 심고 또 참 포도나무를 열, 맺히기를 원했는데 더, 덜 포도나무를 이렇게 맺혀서 결국 음, 가시를 돋게 하고 또 하늘 문을 닫고, 그래서 결국 황폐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심판의 당위성들을 나오죠. 그리고 이제 오 장 밑으로 포도원 비유 밑에 보면 어, 그 당시에 남유다에 대한 정말 정말 그 무질서함, 뭐 탐욕이 이렇게 남발하는, 그래서 어, 전투에 전투를 전하, 어, 더하고 또 가옥에 가옥을 전하는, 막 더 많이 끌어안고 또 잔치, 또 막 이렇게 또 무질서, 선과 악이 또 뒤섞이는 것들, 엉망이 된, 어, 이렇게 이러한, 어, 시온성 또 남유다를 보면서 여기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이사야서의 그런 이 소명들을 보면서 그러한 그 엉망이 된 시온성을 이제 새로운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하는 이런 시온성들을 만드는, 아, 이런 이 큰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사야를 통하여서 전하고 또 그런 나라를 또 이렇게, 어, 희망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고 하는 이사야의 이런 소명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죄로 얼룩진 이 세상들을, 어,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들을 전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샬롬의 이러한 새로운 나라, 정말 복받은 나라를, 아, 이렇게 만들기를 원하는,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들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이 직분들을 소중히 여기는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오 장에 보면 포도원 비유가 나오는데, 이 포도원 비유가 오 장에서 이렇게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나오고 나중에 이십칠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동일하게 이러한 포도원 비유가 같이 나옵니다. 이것을 이제 같이 여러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나중에 이제 이십칠 장 읽을 때 더, 어, 한번 유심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똑같이 포도원 비유입니다. 똑같이 포도원 비유인데요. 그 비유를 딱 비교를 해보면, 어, 첫 번째 오 장에 있는 포도원 비유는 정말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그 결과가 들 감람나무를, 들 포도를 열었잖아요. 이때 하나님은 너무나도 실망과 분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찔레와 가시가 돋도록 그냥 방치를 해버리죠. 어, 그리고, 어, 예, 그 비를 내리지 못하도록 해서 결국 또한 울타리와 담을 다 헐어버리는, 그래서 포도원이 완전히 이제, 예, 황폐하게 되는 이런 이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근데 이십칠 장에서는요, 어, 더 노력을 하는데 더 많이 이렇게 노력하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저들의 그러한, 어, 이렇게 포도나무가 열리지 않고 더 포도나무 열렸을 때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분노와 또 이러한 그 노함이 이렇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찔레와 이 가시가 있는 것을 더 이상 자라지 못하도록 이것을 다 짓밟아 버리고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물, 물을 밤낮으로 관리해서 물, 물을 잘 이렇게 해서 포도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고, 또 그리고, 어, 울타리를 다시 다 이렇게 다 막아서, 어, 전혀 다른 짐승으로부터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서 결국, 어, 포도나무가 풍성히 열리, 열리도록 하는 이런 내용들이 이십칠 장에 나와 있는데, 참 하나님께서는 이십칠 장 여기에서는 이제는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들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요. 참 우리 하나님은, 어, 너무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지금 현재 들 포도나무를, 들 포도나무를 맺혔지만 또 여기에 대한 분노와 또 방치와 내버려둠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국 다시 더 이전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참고 더 많이 보호하고 해서 결국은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이 성실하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여러분, 그 참 이사야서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이런, 어, 예레미야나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속마음들을 다 이렇게 표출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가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우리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 허물었지만 다시 세우시는, 때렸지만 상처를 다시 싸매시는 하나님, 정말 이전보다 더 헌신하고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느끼면서 헤아리면서 지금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전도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지 못하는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들이 얼마나 얼마나 타는가. 그러나 여러분 그때 실망하지 마십시오. 나는 안 돼. 나는 어쩔 수 없어. 나는 형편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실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전보다 더 열심히 헌신하시고 더 열심히 보호하시고 더 열심히 일하시고 더 열심히 챙겨주셔서 결국 우리들을 사, 사랑의 열매, 전도의 열매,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너무 좋으신 하나님을 정말 내일 예배하기를 원하는, 정말 예배를 또 준비하는 이런 토요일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한번 자기 백성으로 백성 삼으신 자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열매 맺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현주소 때문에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께 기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사야 같은 소명을 주셨사오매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또 보이기를 원하오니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는 이런 이 결단과 또 다짐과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